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중이 비상 김진완 오과 본문 해석을 선생님과 함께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아, 본문 오과의 전체적인 내용은 그 영화 아나요? 영화? 음. 아, 블라인드 음, 였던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어. 그 애니메이션 영화였고 어, 벨라라고 하는 여성의 여자아이의 그 속에서 이런저런 감정 캐릭터들이 서로 어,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벨라를 아끼고 또 그 속에서 일어난 에피소드들 어, 이런 것들을 어, 굉장히 재미있게 다뤘던 어, 애니메이션 영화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음, 재밌었어요. 혹시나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들도 한 번씩 다 봐보길 바랍니다. 어, 봐볼까요? 바로 가볼까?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등장인물들이 anger, anger, sadness, 그렇죠? 음, 슬픔이, 빡침이 이런 식으로 <laughs> 나오는 거야. Joy, 기쁨이 이런 식으로, 그렇지? Fear, 뭐 두려움이 예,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각자 이 벨라라고 한다는 어, 주인공이 느끼는 뭔가 어떤 상황에 대해서 뭐 각자의 어떤 이런 의견들을 내는 거죠. <laughs> 가봅시다. 어, 본문은 총 세 개로 이루어져 있고 Voices in our mind, 그렇죠. 우리 마음속의 목소리들. 벨라는 열다섯 살입니다. 올해 this year. 그리고 요즘 그녀의 feelings, 그녀의 기분은요, going up and down. 그렇죠. 뭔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좋기도 했다가 안 좋기도 했다가 합니다. Today, 오늘 벨라가 looks down, 뭔가 기분이 안 좋아 보입니다. 어, let's listen to, 들어봅시다. 벨라의 기분 그리고 어, 알아봅시다. 왜 그런지, 왜 벨라가 약간 다운되어 있는지. 첫 번째 날이지. 음, 그래서 anger가 빡침이가 먼저 등장을 합니다. What a day. 음, 이런 이런 날일 수가. 약간 이런 뜻이야. 정말 끔찍한 하루야 라고 오른쪽에 해석을 해놨지. I can't believe. 아, 믿을 수가 없어. 제니가 소리를 쳤다니 벨라에게. 뭐 끝나고요? 학교 연극이 끝나고. 그죠? 음. 슬픔이가 음 그것은 뭐 때문이지 않을까 막 이렇게 좀 슬퍼하면서 말하는 거야. 벨라가 까먹어서였지 않을까? 그녀의 대사를, 이때 라인은 대사, 무대에서 자기가 해야 될 대사가 있는데 벨라가 까먹으니까 제니가 그래서 화나서 이렇게 소리친 거 아닐까? 라고 하니까 anger는 그래도 이제 뭐 워낙 이제 빡쳐 있는 애니까 제니는 pointed out the mistake, 어 실수를 지적했어. 벨라가 했던.
어떻게 어 제니, 이땐 제니겠지. 어떻게 그딴 걸 하고 수가 있지? 뭐 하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말이야. 라고 하면서 빡침이가 <laughs> 이야기를 하니까 기쁨이 갑자기 등장하죠. 어, 하지만 나는 확신해. 제니는 의도가 없었다는 걸. 벨라를 상처 줄 벨라를 상처 줄 어, 의도가 제니는 없었다고 난 확신해. They have been, 걔네들은 베프였어. 어, 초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베프란 말이야. 기억나지 너희들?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시 빡침이가 그게 바로 내가 지금 야 말하는 거라고. That's what I'm saying. 그게 바로 내가 말하고 있는 거야. 진정한 친구라면 절대 벨라를 그렇게 다운시키는데 깎아내리지 않지. 하면서 지금 빡침이가 엄청 화가 많이 났죠. 음. 이때 like는 전치사지. 그래서 뭐뭐처럼으로 가야 돼. 이때 that은 앞에, 그렇죠. 이렇게 막 사람들 앞에서 소리쳤던 그런 모양을 말해. 그처럼 벨라를 진정한 친구라면 절대 깎아내리거나 다운시키지 않아 라고 얘기를 하니까 fear, 이제 약간 쫄아 있는 애가 어 나는 걱정돼. 걔네들, 이때는 제니랑 벨라겠지. 걔네들이 더 이상 친구가 아니게 될까봐 걱정돼 라고 하는 거죠. 이 be going to는 꼭 기억해야 된다. are going to 이거는 will처럼 해석을 하는 거고 뭐뭐일 것이다. 그치? 걔네들이 be동사가 이제 뭐뭐이다지. 그러니까 같이 넣게 되면은 말 그대로 뭐뭐일 것이다. 그래서 더 이상 걔네들이 친구가 아니게 될까봐 난 너무 걱정돼라고 하니까 기쁨이가 또 다시 텐션이 좀 얘는 살아있지. Hey 얘들아, 어 아니야, 두려워 마. Fear야. 야, 너 너무 오버하지 마. 우리가 보면 알겠지. 음, 이런 식으로 벌써 끝나버렸다. 그렇죠? 본문 일 끝났습니다. 본문 이. 이제 두 번째 날이야. 다시 빡침이가 등장을 하죠. I can't forgive Jenny. 아, 난 제니를 용서할 수가 없어. 제니는 한마디도 안 했어. 벨라에게. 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 빡침 입장에서는 지가 친구들 앞에서 어? 우리 그 어? 벨라한테 이렇게 막 쪽 줘놓고 꼽 줘놓고 사과 한마디 안 했다는가 지금 anger가 완전 개빡쳤죠. 그러니까 근데 두려움이는 걱정되는 거야. 제니는 심지어는 벨라를 쳐다보지도 않았어. 제니는 이렇게 차가웠던 적이 전에 없었단 말이야 라고 하는 거죠. 그 슬픔이가 갑자기 또 등장을 해서 벨라가 혼자 밥을 먹었어. 점심시간 동안에 오늘. 아이고 가엾은 벨라라고 하는 거죠.
그치, 우리가 이런 거 한 번쯤 다 경험 있지? 뭐 밥 먹을 때 혼자 먹는 거. 음. 띠네든 선생님도 한 번 어, 한두 번 있었나? 어, 선생님은 그 나름 인싸였고 학교에서 어 약간 그 대장 그런 캐릭터 역할을 맡았음에도 불구하고 어, 특정 어떤 그 어, 친구들과의 그 불화가 있었을 시 이렇게 밥 먹으러 갈 친구가 없어서 굉장히 쓸쓸해했던, 그래서 막 야씨 뭐 혼자 먹을 바에 안 먹고 말지 하면서 안 먹어 안 먹어버리기도 하고 그런 이제 어 약간 좀 안타까운 시간을 선생님도 겪어본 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느낌이 뭔 줄 알죠. 음. 다시 조이. 이제 얘는 텐션이 있는 애지. 기쁨이야. 제니는 벨라의 베프야. 나는 확신해. 이유가 있을 거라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라고 하니까 빡치미는 계속 빡쳐 있어요. 아, 스테, 이때 스탠드가 일어서다라는 뜻 말고 뭔가를 참다의 뜻이 있지. 근데 이땐 참다야. 아, 나 더 이상은 이거 못 참겠어. 벨라는 곧장 가서, 이때 her는 제니겠지? 제니에게 말해야 돼. 그녀가 느끼고 있는 기분에 대해서. 이때 her는 이제 벨라고. 벨라 자신의 기분을 야, 난 너가 이래서 저래가지고 기분이 안 좋아. 섭섭해. 근데 넌 다시 끝나고 그 다음날 와서 사과도 한마디도 안 하더라. 어쩜 그럴 수 있냐? 어, 라고 하는 이런 식의 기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돼. 라고 하니까 또 다시 얘는 쫄아있는 애죠. 어, 나는 벨라가 다시 상처받는 걸 원하지 않아. 그녀는 그냥 그것을 let it go, let it go 이거 알지, 노래? 그냥 그게 가버리도록 그냥 흘려내버 어, 흘러가도록 내버려둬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녀가 일단은 그냥 이거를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좋겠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왜냐면 가가지고 야 벨라, 아, 야 제니, 너 좀 나한테 그럴 수 있냐? 라고 했는데 제니가 갑자기 뭐 미친, 네가 잘못해놓고 적반하장, 어, 넌 이제 더 이상 친구 아니야 라고 하면 이제 또 벨라가 또 이제 상처를 한 번 더 받겠지. 이제 혹시 그럴까 봐 얘는 쫄아가지고 그냥 그냥 let it go 하는 게 낫겠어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조이, 이제 텐션이 좋은 조이는 음 걔네들 좋은 친구야. They will work it out. Work out 하면은 어떤 문제 따위들을 갖다가 해내다 이런 뜻이 있거든. 어찌됐든 이런 일들을 걔네들은 잘 해결하고 어, 또 좋은 친구로 음, 다시 관계가 회복될 거야. 뭐 이런 얘기로 이제 좋은 어떤 생각만 하죠. 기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날입니다. 조이가 휴, 나는 너무 기뻐. 왜 기쁠까? 걔네들이 다시 이야기를 해서. 이때 they는 그 제니랑 벨라겠지. 그러니까 빡침이가 다시 응, 벨라가 제니에게 갔고 그녀에게 먼저 말을 걸었어. 음. <laughs> 이것도 지금 이 빡침이 마음에 좀 안 들 수도 있어요. 으, 어? 하면서 제니가 먼저 어? 벨라한테 와서 사과를 했어야지. 왜 벨라가 먼저 가서 말하게 하는 건지 모르지만 하면서 약간 여전히 기분이 안 좋고, 기쁨이는 제니는 벨라를 의도적으로 일부러 피하진 않았어. 뭐 이런 거죠. avoid가 피하다. On purpose 하면 이거는 이제 일부러 목적을 가지고 이런 뜻이지. 음, 그러니까 슬픔이가 다시 응, 제니는 몰랐어. 방법을. 미안하다라고 말해야 될 그런 어떤 방법. 사과할 방법을 이제 얘네들이 이제 어리니까. 그리고 사과하라고 한다는 건 사실 그 타이밍도 중요하지. 알다시피. 그리고 어떤 방법도 방식도 좀 중요하고. 이걸 놓치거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은 그냥 흐지부지하게만 계속 흘러가는 거지. 그러다 보면은 타이밍을 놓치면은, 그렇지. 당사자, 피해자라고 이제 생각하는 친구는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해놓고 사과 한마디 없지 하면서 넌 진짜 끝이다면서 넌 진짜 손절이다, 절교다 막 이래버리면 진짜 이제 그 친했던 사이가 한순간에, 그렇죠. 뭐 절교하고 쌩까고 그렇게 되는 거죠. 선생님들 뭐 이런 경험이 뭐 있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 어렸을 때라 그래요. 그래서 좀, 좀 성숙하게 이런 것들을 잘 풀어내는 그런 것들을 어, 알고 있으면 좋죠. 이제 쫄아있는 피어는 나는 바, 희망해, 나는 바라고 있어. 벨라가 더 이상의 문제를 어, 이렇게 갖지 않기를. 이와 같은, 이때 like는 좋아하다 아니지. 이때 또 뭐뭐처럼 뭐뭐 같으냐. 이런 것과 같았던 이런 더 많은 문제들을 이제 더 이상 벨라가 안 가졌으면 좋겠어. 무서워 라고 하고 있고, 기쁨이도 나도 그렇게 생각해. Me too. 하지만 문제라고 한다는 건 문제라고 한다는 건 growing up, grow up 자라다, 성장하다, 성장의 일부야. 어쩔 수 없어 라고 하는 거지. Just like this time 그러지. 이때 just는 뭐 딱, 꼭 이런 느낌이야. 그치? 꼭 이번에 그런 것처럼, 그지? 음. 벨라는 문제에 face 할 거야. 이때 face가 명사일 때는 얼굴이지만 동사일 때는 뭐 직면하다. 얼굴이니까 뭔가 마주하다 이런 뜻으로 쓴 거야. 벨라는 문제들을 직면할 테고 하지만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거고 그리고 될 거야. 어떻게 될 거다? Wise. Wise가 지혜로운인데 여기에 보통 er을 넣게 되면은 뭐가 된다? 비교급이 되지. 그래서 더 지혜로운, 더 현명한 이런 뜻이 되지. 이거 뭔지 알지 이거? Tall은 그냥 그 자체가 키가 큰인데 더 큰, 더 키가 큰은 taller 이렇게 쓰는 거. In the end, 결국엔 마지막엔 애가 문제를 마주하겠지만 그것들을 해결해내고 결국엔 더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조이가 아주 희망 회로를 돌리며 어, 이 본문이 오과의 본문이 막 어, 끝나죠. 재밌죠? 할만하다. 음. 어, 방금 선생님이랑 했던 것처럼 이렇게 해석이 정확하고 자연스러울 수 있도록, 그리고 해석이 조금 잘 안 된다 혹은 모르는 단어가 있다 싶으면은 어, 이 영상을 보고서 연습을 꼭 여러 번 해주도록 합니다. 알겠죠? 음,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